일본이 한국을 향해 한국이 WTO 제소를 취하하면 일본은 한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를 해제해주는 방안을 검토해보겠다 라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일본과 여러 번 WTO에서 크고 작은 분쟁을 했는데 놀랍게도 모든 분쟁에서 한국이 압승을 거뒀습니다. 한국은 심지어 미국을 상대로도 최근 WTO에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WTO는 30개 쟁점 중 무려 27개에서 한국 손을 들어주며 미국이 당장 한국에 사죄하고 시정조치를 취하도록 강제했습니다. 한국이 한번 WTO에 제소하는 순간 그 나라는 100% 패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만큼 한국의 영향력이 막강해졌을 뿐만 아니라 WTO 재판에서 한국을 이길 수 있는 나라는 없습니다. 유명희 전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은 일본이 한국에 수출 규제를 한 즉시 일본을 WTO에 제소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은 이날 브리핑에서 정부는 우리나라의 이익을 보호하고 정치적 목적으로 교역을 악용하는 행위가 반복되지 않도록 일본의 조치를 WTO에 제소하기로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수출 제한 조치는 우리 대법원의 강제징용 판결과 관련한 정치적인 동기로 이뤄진 것이며 우리나라를 직접적으로 겨냥한 차별적인 조치라고 제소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한국이 일본을 제소한 이유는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일본이 세계 품목에 대해 한국만을 특정해 포괄 허가에서 개별 수출 허가로 전환한 것은 WTO의 근본 원칙인 차별 금지 의무, 특히 최혜국 대우 의무에 위반된다. 두 번째로, 자유롭게 교역하던 세계 품목을 각 계약 건별로 반드시 개별 허가를 받도록 하고 어떤 형태의 포괄 허가도 금지한 것은 수출 제한 조치의 설정, 유지, 금지 의무 위반된다. 세 번째는 정치적인 이유로 교역을 자의적으로 제한한 것은 무역 규정을 일관되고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운영해야 하는 의무에 저촉된다. 그렇지 않아도 한국의 압승이 확실했었는데 이번 일본의 대한국 수출 규제는 일본의 참패가 200% 확실한 상황입니다. 이를 두려워한 일본이 결국 꼬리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말투가 매우 부적절합니다. 한국이 받아들여 줄 때까지 사죄를 하는 것이 순서인데도 일본은 한국이 WTO 제소를 취하하면 그때서야 일본이 반도체 수출 규제를 해제하는 방향으로 생각해보겠다라는 것입니다. 어이가 없죠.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일본이 반도체 수출 규제를 먼저 해제하고 한국에 사죄를 하면 그때 가서 한국이 일본을 용서하여 WTO 제소를 취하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인데 말이죠. 일본 정부는 2019년 7월 한국에 대해 반도체 관련 세계 품목의 수출 관리를 강화했고 같은 해 8월에는 수출관리 우대 대상국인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했습니다. 일본 측은 당시 이런 조치에 대해 안전보장상 대응이라고 설명했지만 한국 대법원의 일본 기업에 대한 징용배상 판결에 대응한 보복 조치로 해석됐습니다.
요미우리는 한국의 제소 이후 해당 사안이 WTO에 계류돼 있어 일본은 해제 전 제소 취하를 요구하고 있다라며 한국 측은 해제와 취하가 거의 동시에 이뤄지면 수용 가능하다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WTO 제소가 얼마나 무서웠던지 일본은 결국 한국에 꼬리를 내렸는데요. 일본 정부는 6일 한국 정부의 일제 강제징용 노동자 배상 문제 해법 발표에 맞춰 역대 일본 내각의 역사인식을 계승한다는 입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야시 요시마사 일본 외무상은 한국의 강제징용 해법 발표 후 약식 기자회견에서 일본 정부는 1998년 10월 발표된 한일 공동선언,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포함해 역사인식에 관한 역대 내각의 입장을 전체적으로 계승하고 있다고 확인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1998년 당시 김대중 대통령과 오부치 게이조 일본 총리가 발표한 21세기 새로운 한일 파트너십 공동선언에는 일본의 과거 식민지 지배에 대해 통절한 반성과 진심 어린 사죄가 담겨 있습니다. 이 선언은 한국의 식민지 지배만을 대상으로 한 일본의 첫 사죄와 반성 표명이었습니다. 하야시 외무상은 한일은 국제사회의 다양한 과제에 대응해 협력해가야 할 중요한 이웃이라며 일본 정부는 현재 전략 환경을 고려해 안보 측면을 포함해 한일, 한미일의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라며 이번 한국의 징용 해결책 발표를 계기로 정치, 경제, 문화 등 분야에서 교류가 크게 확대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당초 일본 주요 언론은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직접 식민지 지배에 대한 사죄와 반성이 담긴 역대 내각 담화와 한일 공동선언을 계승한다는 입장을 직접 표명하는 방향으로 일본 정부가 조율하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기시다 총리도 이날 참의원 예산위원회에 출석해 의원들의 한국의 해법 발표와 관련한 질의에 한일 관계를 건전한 관계로 되돌리기 위한 것으로 평가한다면서 한국은 국제사회의 다양한 과제에 대한 대응에 협력해가야 할 중요한 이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도쿠라 마사카즈 일본 경단련 회장은 6일 입장문을 내어서 이란 관계의 건전화를 위한 큰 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이 WTO 제소를 중단하자 일본의 태도가 또 180도 바뀌었습니다. 너무나 충격적인데요. 일본이 한국에 무조건 사죄하는 김대중 오부치 선언을 그대로 계승하겠다는 일본 정부의 말과는 달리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배상 소송 피고 일본 기업들은 6일 징용 배상 문제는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이미 해결됐다며 사죄와 배상할 뜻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피고 기업인 일본 제철은 이날 한국 정부의 강제징용 해법 발표를 어떻게 평가하느냐라는 연합뉴스의 질문에 징용공, 즉 일제강제동원 노동자의 일본식 표현이죠. 이 징용공 문제에 대한 한국 정부의 국내 조치로 해결책이 공표됐으며 이에 대해 일본 정부가 평가한다고 코멘트를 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당사로서는 코멘트할 입장이 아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제철은 이 문제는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해결됐다고 인식하고 있으며 사죄와 한국재단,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 등의 자금 각출, 원고와 원고 대리인 및 그 지원자와 면회 등으로 대응할 예정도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답변할 가치조차 없다는 것이죠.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다른 피고 기업인 미쓰비시 중공업도 옛 조선반도 출신 노동자, 일제 강제동원 노동자의 일본식 표현인 이 노동자 문제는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해결됐다는 것이 당사 입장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미쓰비시 중공업은 징용 피해자에 대한 사죄와 배상 문제에 관해서는 그런 일을 할 생각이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본의 충격적인 태도 돌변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최근 섬 7,000개를 추가로 더 찾아내 무려 14,125개의 섬을 보유한 국가가 됐다고 선포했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독도를 빼앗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만행들을 저질렀지만 뜻대로 되지 않자 이제는 주변의 섬을 마구잡이로 자신들의 땅이라고 우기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해양문제연구소 야마다 요시히코 전문가는 일본 주간지 신조를 통해 위성 측량 기술이 발달해 정확한 섬 식별이 가능해졌다면서 섬의 수는 약 14,000개를 넘어섰는데 여기에는 일본 최남단 오키노토리시마도 포함됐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 도쿄에서 남쪽으로 1740km 떨어진 암초 오키노토리시마는 둘레가 약 100m에 달하지 않는 작은 섬이지만 이 섬 역시 최근 일본 정부가 자국의 섬으로 추가한 리스트에 포함됐습니다. 일본은 배타적 경제 수역 확장을 위해 이 섬에 오키노토리시마라는 명칭을 붙여 도쿄부 오가사와라 지청에 편입해 행정구역화했고 줄곧 이 암초를 일본 최남단의 섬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유엔이 정한 국제법상 해양협약에 따르면 섬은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여 물의 높이가 가장 높은 시간에도 바다 위에 지면이 형성된 것이어야 합니다. 단 인공적으로 개간된 토지는 섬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본이 공식적으로 자국 섬으로 포함시킨 다수의 섬이 이 규정을 위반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류장융 중국 중일관계사학회 부회장은 3일 관영 환구시보를 통해 일본은 현재 위성을 통한 첨단 측량 기술을 동원했다고 주장하고 있다면서 하지만 일본이 주장하는 섬이라는 것이 이 유엔이 정한 해양협약에 따른 정의와 부합하는지는 논란의 여지가 크다. 일본은 앞으로 이웃 국가들과 더 많은 분쟁의 소지를 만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베이징 대학 해양전략연구센터 후보 박사는 환구시보를 통해 일본이 한 번에 섬 7,000개가 더 많아졌다고 주장하기 시작했다면서 이는 기술적으로나 합리적으로나 완전히 설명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은 이번 사태가 일본이 지향하는 방위력 증강과 정치적인 목적이 결합된 복잡한 사안이라고 해석하는 분위기입니다. 이 관찰자망과 환구시보 등 관영 매체들은 일본이 이번에 추가됐다고 주장하기 시작한 섬 리스트에 대해 지난 2021년 12월 자민당 소속 아리무라 치코 참의원이 본회의에 참석해 정확한 섬을 파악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낸 것이 시작이었다라고 했습니다. 당시 본회의에서 시작된 섬 리스트 재작성에 대한 목소리에 총리실이 부응했고 일본 정부 내부에서도 방위 목적을 위해서도 정확한 섬의 개수를 파악, 어뢰권과 방위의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는 지시가 해안보안청에 내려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이번 사태와 관련해 CNN 등 외신들도 일본에서 갑자기 섬 7,000개가 더 증가했다면서 이번 일로 이웃국가인 한국과 영유권 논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독도가 안 되니 이제는 충격적인 방법을 동원해 한국의 해양 영토를 뺏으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